네, 안녕하세요. SHIN HEON입니다. 예. 오늘은 책에 나와 있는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책 중에 여러분들 읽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신과 나눈 이야기. 신과 나눈 이야기 첫 번째 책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페이지는 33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인간의 모든 행동은 그 가장 깊은 단계에서는 두 가지 감정 중 어느 하나, 곧 두려움이나 사랑에서 시작된다. 자, 인간의 모든 행동은 그 가장 깊은 단계에서는 두 가지 감정, 두 가지 감정. 뭡니까? 두려움 또는 사랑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려움은 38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두려움은 움츠려들고 닫아걸고 조이고 달아나고 숨고 독점하고 해치는 에너지고, 사랑은 펼치고 활짝 열고 풀어주고 머무르고 드러내고 나누고 치유하는 에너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 몸을 옷으로 감싸나 사랑은 우리가 발가벗고 설 수 있게 해준다. 두려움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틀어쥐고 집착하게 하나 사랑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나눠주게 한다. 두려움은 갑갑함을 지니나 사랑은 정을 지닌다. 두려움은 움켜잡지만 사랑은 보내준다. 두려움은 사무치게 하지만 사랑은 달래준다. 두려움은 공격하지만 사랑은 치유한다. 인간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은 이 두 가지 감정 중 어느 하나에 근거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사랑이라는 감정에서 여러분들의 행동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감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보시면은 사랑은 펼치고 활짝 열고 풀어주고 머무르고 드러내고 나누고 치유하는 에너지고요. 두려움은 움츠러들고 닫아걸고 조이고 달아나고 숨고 독점하고 해치는 에너지. 네.
집착이 있다는 것은 그 안에 두려움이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행동으로, 그죠? 어떠한 사고를 일으키는지, 우리 어떤 행동을 만들어내는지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이 마음 안에 두가지의 감정이 있다면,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두 가지의 감정의 근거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행동하고 있다면, 자신이 현재 행동하는 그 행동이 두려움으로부터 나왔는지 사랑으로부터 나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원하지만 어떠한 두려움이라는 생각 때문에, 두려운 생각 때문에 그것을 실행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숨게 만들고 도망가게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이행하지 못하게 만들죠. 그리고 어떠한 핑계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정당화시키죠. 예. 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은 기꺼이 무언가를 희생하고 나누고 뜻을 펼치고 그것을 이겨냄으로써 무언가를 이루게 만드는 에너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 좋은 표현, 좋은 의미의 내용이 있어 함께 나눠봤고요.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감정이 있지만 우리가 무언가를 저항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감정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어떤 것을 이겨내고 도전하고 시도하게 만드는 어떠한 좋은 의미의 기쁨을 주는 어떠한 성취감을 주는 그리고 남들에게 용기를 주는 어떠한 선의의 어떠한 행동을 이끌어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신 현재 어떤 부분에서 머물러 있다면 그것이 두려움에서 행동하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 반대 사랑에서 오게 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신다면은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